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고삼 구월 전국 모의고사 십팔 번, 십구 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K는 일부터 오까지 에이케이 합이 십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C가 상수인데 상수 C 시그마 밖으로 꺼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답은, 이 부분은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제가 밖으로 꺼내겠습니다. K는 일부터 오까지 에이케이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값 뭐라고 주어져 있습니까? 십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C 곱하기 십 해주겠습니다. 오른쪽 상수를 보세요. 여기 상수 C를 다섯 번 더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오 곱하기 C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좌변은 십 씨고 오른쪽은 육십오 더하기 C를 다섯 번 더했습니다. 따라서 오 씨는 육십오가 되고 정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C는 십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어서 십구 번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사차 방정식 어떻게 풉니까? 우리 는 K 해서 푸는데 K를 오른쪽으로 보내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은 마이너스 K 하고 나타나는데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에프엑스 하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차 함수하고 는 K, 이거는 뭐가 되죠? y는 마이너스 K라는 직선하고 교점이 몇 개가 되기를 원한다 그런 뜻입니까? 서로 다른 네 개의 교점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런 자연수 K의 개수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그래프의 교점을 체크를 해야 되니까 그래프의 개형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사, 삼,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해서 극점이, 극점이 어떤 점에서 극점이 생기는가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는 영 되는 x를 체크를 하면 마이너스 영하고 일하고 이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간격은 일이고 여기 간격은 이니까 그래프가 왼쪽과 같은 형태를 띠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여기가 x좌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가 이 이렇게 표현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그래프를 정확하게 조금 그려놨습니다. 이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x좌표가 몇이라고 했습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x좌표 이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는 k가 어디 있으면 좋겠습니까? y는 마이너스 k라는 이 직선이 제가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이 직선이 이 사이에 있어서 교점이 몇 개 생기기를 원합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가 y는 마이너스 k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색칠한 것처럼 여기 극대값하고 여기 극소값 사이에 y 마이너스 k가 존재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뭘 체크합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하고 에프 영의 함수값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에프 마이너스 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니까 삼 더하기 사 마이너스 십이에서 마이너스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프 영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에프 영은 영입니다. 그러면 여기 함수값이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 k는 어디, 마이너스 k는 이 사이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오하고 영 사이가 되고 따라서 k의 범위는 영에서 오까지가 되겠습니다. 만족하는 자연수 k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따라서 k는 일, 이, 삼, 사 해서 정답은 몇 개가 되죠? 만족하는 자연수의 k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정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모두 네 개가 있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십팔 번 문제는 시그마 성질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십구 번은 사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에 관련된 문제인데 사 차 함수하고 직선의 교점의 개수로 체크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